아,
네, 좀 다양한 스타일을 시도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. <laughs>
오늘 입고 계시는 스타일을 직접 설명하신다면요.
오늘 입고 있는 스타일은 구찌인데요. <laughs>
<laughs> 아, 오늘은 구찌 스타일이군요.
구찌 스타일인데요.
예.
다른 말로 표현이 불가능하죠.
예.
구찌인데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오늘은 구찌인 걸로.
네, 요즘 가장 핫한 <laughs> 브랜드이기 때문에.
예. 그렇군요.
네, 또
예. 기자분들이 쓰기 조금 애매할 것 같아서 예.
네.
아무튼 명품 스타일로.
네.
예. 예.
<laughs> 비싼 스타일.
강승현 씨가 그러면 수현 씨의 의상을 좀 설명을 해주시죠. 구찌인가요?
네, 수영 씨는 확실히 이제 평상시에도 좀 manish한 걸 스타일을 많이
예.
네, 맞아요.
입으시더라고요. 아니면 아예 러블리하게 입으시던가.
네.
그래서 오늘은 manish한 라인이지만 색상을 러블리한 색상을 선택하셔서
아하.
네.
네, 본인의 추구하시는 스타일을 확고하게 표현하시는 것 같습니다.
아하.
네.
예. 그렇답니다. 예.
방금 말한 그대로를 마치 제가 얘기한 것처럼. <laughs> 네.
<laughs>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, 기자님들.
네.